일억 오천만 원으로 건물 두 채의 건물주가 되었다. 첫 번째 건물은 사건 번호를 잘못 쓰신 일 등 입찰자 덕에 이 등이었던 내가 낙찰받은 건물이었다. 최종 투자금은 칠천만 원으로 매달 이자 각종 비용 빼고 순월세 사백이십만 원이 남는다. 연 수익률은 칠십이 퍼센트, 일 년이 조금 넘는 시간이면 투자한 돈 전액을 회수한다. 두 번째 건물은 최종 투자금 팔천만 원으로 순월세 삼백삼십오만 원이 남는다. 연 수익률은 오십 퍼센트다. 이 또한 이 년이면 투자한 돈 전액을 회수한다. 총 들어간 투자금은 단돈 일억 오천만 원. 그 돈으로 매달 칠백오십만 원의 부가 수입이 들어온다. 이외에 나가는 비용은 전혀 없다. 관리 비용도 임차인이 관리업체에 직접 납부하고 있고 수리, 청소 등 모든 관리는 업체에서 도맡아 해주고 있다. 나는 월세가 잘 들어온지만 체크하면 된다. 또한 경매로 시세보다 싸게 낙찰받아 바로 매도한다 하더라도 사억 오천만 원의 시세차익이 생긴다. 그리고 각각 대지 백오십육 평, 백십 평이나 되는 좋은 입지의 건물이라 한참의 시간이 지나 건물이 감가되어도 거의 손해보지 않고 매도할 수 있다. 실제로 이렇게 투자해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사람들은 잘 모르면서 이런 이유 저런 이유 들며 거짓말하지 마라, 말 안 한 다른 단점도 많을 거야 속단하고 손가락질한다. 내가 정말 그렇게 수익을 벌고 있는데 절대 없는 일을 부풀리거나 새로 만들어내진 않는다. 정말 이대로 이뤄낼 수 있는지 직접 손수 다 해봤고 또 주변 사람들까지 성공시켜본 경험이 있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봐야 한다. 나처럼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은 당신, 지금 바로 이 채널을 구독하세요.